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진정한 자유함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. 성령께서 계신 곳에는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. 이 자유는 방종이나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삶이 아니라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새 생명의 자유입니다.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율법을 새겨주실 때 외부의 강요가 아닌 내면의 감동으로 옳은 것을 따르게 됩니다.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더 이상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. 마치 연이 줄에 매달려 있을 때 하늘 높이 날 수 있듯이 성령께 붙들릴 때 우리는 비로소 참 자유를 누립니다. 세상이 말하는 자유란 무엇입니까? 세상은 자기를 위한 자유를 외치지만 그 끝은 공허하고 얽매임입니다. 그러나 성령 안의 자유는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생명의 향기를 전하게 합니다. 그러므로 이 귀한 자유를 잊지 말고 날마다 성령의 지배 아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